당신의 며칠이 어땠는지 상관없어요. 지금 누우면서 당신의 마음을 정리해 보세요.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. 그리고 완전히 내뱉어요. 간단한 감정 체크를 해봐요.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? 그것을 부정하거나 숨기려고 하지 말아요. 그냥 받아들여요. 이 감정은 당신의 일부일 뿐이에요. Mindfully 감정 정리를 시작해 볼게요. 감정이라는 파도가 밀려오면서 거품이 나도록 상상해봐요. 감정이 거품처럼 사라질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요. 마음이 조금 더 가라앉을 때까지 숨을 들이마셔요. 그리고 내뱉어요. 마음을 펼쳐두세요. 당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을 받아들이세요. 이제 몸의 각 부분에 순서대로 의식을 향해 가벼운 마사지를 해주세요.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머리 꼭대기까지 마음과 몸을 건강하게 지켜줘요. 이제 잠들기 전에 십 초만 투자해서 내면의 평화를 찾아봅시다. 걱정과 스트레스는 내려놓고 감정을 정리해요. 당신은 그저 존재하는 것에 충분합니다. 마음이 평화를 찾을 때까지 이 간단한 십 초 명상으로 하루를 마감하세요. 계속 아름다운 꿈을 꾸길 바라요. 잘 자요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려요.